안 돼.
안녕하세요.
현실이 너무
저 오늘 프린1쎄쓰님과 브이로그를 찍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공개되는데? <laughs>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뭔 괜찮습니다요. 내가 안 괜찮.
좋은 자료로 바꿔줍니다.
국밥 하나 마셔야겠다. 오, 야래.
아, 오빠 일단 브이로그 나 다른 거 받아볼. 근데 어차피 이게 안 떴음. 네, 지금 브이로그인데요. 네, 아이디는 안 보시면 좋고요. 네.
누가 봐도 보라고 말한 거잖아요.
네, 지금 군대 나왔습니다. 제가 쓸까요?
오, 씨. 욕할 뻔했네요.
<laughs> 아니, 그냥 유튜브에 말하는 대로 말해도 됩니다.
욕했으면 나 망했어요.
찐친이가 맹콩.
혼잣말이잖아, 그건.
<laughs>
오, 유지 때문에 유튜브 다 망한다.
아니, 내 이름 왜 말해?
어차피 니 전에 유튜브 채널 이름이 활짝 유진이었잖아.
<laughs> 그쵸? 제 이름이 공개됐습니다.
전부터 공개됐어, 이 자식아.
<laughs> 아니, 그렇다고. 저 배고파요. 밥 주세요.
니가 셰프잖아.
<laughs> 아니, 식량이 없는데 어떡해요.
니가 셰프잖아. 니가 만들어.
<laughs>
난 사이보그인데 니가 셰프고 니가 음식을 해야지.
아니, 브이로그가 이래도 됩니까?
아니, 브이로그가 원래 우리 현실 모습을 담는 거잖아.
토끼 죽여.
와, 자리가 나빴다 진짜. 아니, 야, 이거 키즈 유튜브인데. 와,
네? 저 키즈 유튜버가 아니라 병만 유튜버인데.
나빴다 진짜.
저 배고파요!
나빴다.
밥 주세요.
유진이 나빴다. 니가 셰프라고요.
아니, 저 지금 피 달고 있어요.
너가 셰프라고요.
빨리 뜨라고. 제발!
나이스.
죽으자마자 바로 음식 했죠?
아야, 이 자식.
밥 주세요.
한번 뜨자. 따다다다. 오, 야래.
지금은, 네, 프린 1센스님이, 네, 파밍을 그랬고. 오빠, 나 이거, 맵 이거 안 해가지고 지금.
아, 맵 왜 안 만들었어? 맞거든요?
나 이거 탐험가 아니어가지고. <laughs> 탐험가로 해?
아니, 탐험가가 아니야.
살려주세요. 저 군대 가고 있었어요.
야, 붕대 야래.
응?
스튜, 국밥 야리, 그리고 붕대로 살리고.
네? 아니, 저 에? 예? 예?
야, 유리야, 여기 음식 먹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니.
야, 국밥 많이 만들어놔.
이렇게. 냐미. 이거 이제 길들이는 플랜만 있으면 됩니다.
국밥 안 만들어놔.
밥이요?
응.
아니.
니 국밥 먹잖아.
아니. 저 이거 지금 제가 다 가져왔어요. 왠지 알아요? 저 이거 길들여야 돼가지고.
야, 욕심쟁이. 야, 욕심쟁이.
네?
빨리 국밥이나 만들어.
네, 저 이거 숨겨진 재료가 있긴 해요.
국밥 만들어.
뭐였더라? 까먹었어요. 아, 칠리였나?
아, 국밥을 만들라니까 왜 스테이크 디너를 만들어.
잠시만요. 스테이크가 더 맛있잖아요.
국밥이 더 맛있어, 나는.
그쵸? 아니,
헉, 바닥에 토끼발이 떨어져 있네?
이거 제가 죽인 건데요.
응, 내 거야.
안 돼!
자, 여기 있는 거 건들지 마라.
자, 이거랑, 어?
여기 있는 거 건들지 말라고. 우리 늑대와 토끼발.
와우, 냠냠냠!
우리 이대로 100일 동안 생존하는 거예요?
빠빠라빠빠라빠빠빠, 빠빠라빠빠라빠빠빠빠빠. 네. 아니요, 1000일이요. 1억이에요.
오케이, 100일 정도면 뭐.
저 권총도 있어요. 토끼 똥꼬 발사. 이야. 생고기 먹으셈. 저 토끼 똥꼬를 권총으로 쏴버렸어요. 가라! 얘를 공격해라!
뭐라고 했지?
응? 토끼 똥꼬를 때려버려.
뭐라고?
아니, 내가 토끼 이 배고파서 죽이려다가 여기 이 뒤에 빵댕이를 때려버렸다니까? 어. 그리고 오빠한테 생고기 먹어 이랬어. 심하진 않. 나 이거 아이 텐트 있어. 아이코! 자.
우와.
아니 무슨 소리나요? 저 배고파요. 밥 주세요.
나
아니, 님이 지금 국밥을 다 가져갔잖아요. 아니, 국밥! 국밥 내놔. 국밥 내놓으라고. 이게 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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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그냥 다 타서 죽어. 그냥 다 타서 죽으려. 내가 불 있는 대로 수해줘. 아, 저 배고파서 또 피 달고 있어요. 전 이 상태로 생을 마감합니다.
여기 근처에 있는 식량 이거 도토리 늑대 이거 길들일 거니까 건들지 마세요.
아, 진짜. 아, 진짜.
알겠죠?
아, 진짜. 아, 진짜.
죽으면 진짜 안 됩니다. <laughs> 실제 프린 1센스의 센스의 실제 목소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뭐야, 쟤 죽은 거야?
고에 들고 있어요?
얘 죽은 거야?
이거 안 죽였어요.
죽었네.
죽였네.
<laughs>
여기 있는 식량 먹지 마세요. 이거.
아, 붕대 하나 쓰고 가자.
이거.
자, 스테이크 먹방.
이? 아!
소리 지르면 안 되지.
여기 근처에 있는 고기 가져가지 마세요.
약간 조신하게 해야지.
이거 저희 도토리, 토리 이거 길들여야 돼요.
뭐요? 스테이크 있어요?
네.
스테이크 몇 개?
3개.
오, 3개면은?
아니!
아니, 살려주는 값으로 뭐.
안 돼요! 아, 주라고.
아, 스테이크 3개 누가 구해왔어? 내가 구해야지.
아니, 주세요!
바이바이. 아, 붕대 하나만 갖고 가.
아니, 주세라고요.
알겠어, 알겠어. 죽어.
아니, 주시라.
여러분 한번 보세요. 예, 루프19님의 실체입니다. 아!
조용히 좀 하실래요? 제 건 언제 돌려주고요, 네?
저거 3년 뒤에 제가 갚을게요.
아니. 아니. 지금 프린 1센스님 실제 이런 겁니다. 네.
실.
잠시만 녹화 좀 끌게요. 네, 아무것도 없었고요.
아니, 스테이크.
네. 껴져 있었는데요?
어?
꺼져 있었어. <laughs> 아야.
뭐야, 트롤 있잖아요. 아무 일도 없었어요.
네, 아무 일도 <laughs> 없었어요.
이현진, 너 저 영상 나한테 보내줘봐.
네?
편집 좀 하게.
네? <laughs> 네?
내가 편집해줄게. <laughs>
<laughs> 아니, 편집이요? 아이야, 너의 집, 너의 텐트인가, 집인가, 어쩌고저쩌고. 일단, 여기는 이제 선반의 집이란다. <laughs> 이게 무슨,
이현진, 너 그거 조련하는 플로트 주라.
나 없는데?
없다고?
응.
아, 그러면 이거 스테이크 3개 안 배우는 거야. 아, 왜 때리세요? 아, 이거
그러면 늑대 3명을 죽여야겠다.
죽였다.
한 개.
야, 아, 갱도를 개라고. 아, 개 맞구나.
왜? 어?
알파 늑대는 개 맞구나.
<laughs> 아니, 무슨 소리세요? 자, 그 다음에. 아, 맞다. 나 창 있었지. 왜 굳이 권총을 썼지? 아니, 왜 저를. 아니, 왜 바보예요.
여기 빨리 여기 스테이크 3개 줬으니까 빨리 이거 하나만 만들어.
아니.
아, 여기 스테이크 3개 줬으니까 빨리
허. 제가 이미 구했거든요? 그리고 이거, 제?
내가 구했다고. 이거 파란색 알도 빨간색 알이랑 뭔 네가 구한 척을 해. 내가 구했는데.
아니, 그렇다.
내가 구했.
아, 잠시만요. 녹화 좀 끌게요. 안 켜졌는데? <laughs> 아, 지금, 아, 저 계속 때리고.
아니, 네가 먼저 나 때리려고 했길래 내가 막은 거잖아.
저 배고파요. 저 배고파요.
빨리.
어, 맛있겠다.
야, 그거 네 조련하러 간 거야. 빨리 만들어. 만들어. 만들어.
오빠 여기 눈치 게임이야?
아이!
<laughs> 내가 왜 <laughs> 잠시만, 내가 식량 금방 구해줄게.
아, 나 진짜 외로워.
예? <laughs> 소리, 할아버지 목소리. 겁나 웃기네. <laughs> 국밥 드릴게요. <laughs> 아니, 할아버지 목소리 겁나 웃겨요.
국밥이다. 국밥. 냠냠냠냠.
뇸뇸뇸뇸뇸.
야르.
아까 전 뽀뽀는 했는데?
난 도끼로 싸운다.
에?
난 창이 없으니까.
난 창 있는데?
아, 안 되겠다. 망치로 그냥 싸워야겠다.
에?
망치로 싸워. 에. 왜 망치로 안 싸워지지?
살려주세요.
왜 망치로 안 싸워지지?
아니! 무슨 코냐미, 코냐미.
아, 봐봐. 내가 죽여서 cultist 내가 얻었잖아.
아니! <laughs> 이거는 제 친구예요.
뭔 네 친구야. 내가 네 오빠인데.
우와, 늑대 가죽이다. 가져야지.
내 거야 그거.
늑대 가죽아 나와라. 내 친구.
내가 니한테 늑대가죽 줬잖아. 그거 어디다가 버리고 왔어.
어? 탈출거래자가 내 걸 뺏었어. 사기당했어. <laughs> 나 이렇게. 근데, 아, 그러면 여기에서 이렇게 해야겠다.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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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니?
에? 아니, 왜? 아니!
이건 텐트는 내가 다 버리고 올게.
아, 안 돼! 뭐야? 얘 지금 소개팅 중인데?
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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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리.
<laughs> 얘 지금 소개팅 중이야.
우와, 뭐야?
<laughs> 토끼다!
양도 똑같아. 진짜 소개팅 중이었잖아. 죽어서도 똑같이 된다.
이여정이
네? 네?
춤춰봐.
네?
춤춰봐라고.
춤춰래 너.
아빠
이게 무슨 소리세요? 아니, 저기 아빠가 지금 춤춰달라고 해가지고요. 자, 춤을 춰드릴게요. 뭐? 오징어가 왔대요. 근데 프린 1센스님이 저 지금 오징어 닮았대요.
이거 먹어 뽀삐야. 어구 뽀삐 잘했어요.
길들였어?
응.
어디?
줘봐. 오빠가 이렇게.
오빠?
빠세 뿅. 호.
사실은 프린 1센스님이 저희 오빠입니다.
소.
사실 가족입니다. 아, 오빠가 해줄게 이런 겁니다. 네. 끝으로 계속 프린 1센스님과 제 채널에 계속 오늘의 멤버.
야, 이거 가위 쓰면 안 되겠다.
왜?
날이 너무 뾰족해가지고 피가 나지.
어? 왜?
농담이야. 피가 안 나고 껍질이 나.
아, 배고프다. 됐다. 아, 그냥 얘.
여기 가위 있잖아.
아니 아빠, 이 가위가 너무 뾰족해서 그냥 여기 이거 쓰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내가 어릴 때부터 쓰던 거 아니야.
박스 잘 뜯어라.
왜요?
잘 뜯고 저기다 버려야지. 그럼 가면 쓰레기 다 생기잖아. 꽃쓰레기 생기잖아.
아하. 조심히.
오빠, 근데 오빠 거 먹고 내 거만 있어.
알아. 이거 롯데마트에서 팔던데.
어?
바보 아니야 이거?
에?
이거 롯데마트에서 팔았어.
진짜로? 진짜?
오빠 롯데마트 갔을 때 팔던데?
대박이겠지.
아니에요, 저 롯데마트 갔었는데 오징어 팔았어요 이거. 이거 좀 뜯어.
이제 너 뜯었던 거 같이 하고?
아빠 말 잘 듣기.
나한테 그랬으면 의심하지 않고 그랬지?
네.
영원히.
영원이요? 아 잠깐 오빠 다시 기다려봐.
아까 전에 이거 숙량, 프린 1센스님 닮았어요.
성냥이?
네. 아까 전에 수영, 네?
빨리 빨리 빨리. 내놔.
알겠습니다. 전 다른 걸 보는데. 모카! 죽어.
아 먹었다. 국밥이다. 국밥.
오빠, 지금 오빠 모카를 보면 안 될걸?
국밥 야미.
한번 봐봐.
아니 아까 전에는 보면 안 된다고 해놓고 이제 봐봐 라고 하네? 너 녹화네. 하고 있네.
지금 살아 있습니다.
춤추는 프린1쎄쓰님의 <laughs> 아니!
춤추는 유징이.
와, 내 이름 부르지 말고 내 채널 이름을 부르면 안 돼?
춤추는 활짝 유징.
아니, 활짝유진 아니라, 아, 루프 19잖아.
활짝 유징.
아니, 루프 19라고.
여러분들, 이 사람은 활짝 유징입니다. 유지 이제 또 녹화 좀 끌게요.
아.
아빠 이거 박스 조심히 뜯어야 돼요?
머리 씨앗 빼.
유지 이거 조심히 뜯어야 돼?
딱, 딱, 딱. 어.
조심히?
어.
왜?
그래야 이게 망가질 수 있으니까.
망가질 <laughs> 뭐라고?
망가질 수 있으니까.
안 망가질 수 있겠다고.
내가 이거 핑크색으로 골랐어.
야, 유지 안 망가질 수 있겠지. 뭐 망가질 수 있겠지야.
아, 이거 짝퉁.
테토남은 가위 이런 거 안 쓴다. 그냥 손으로 뒤져버려.
근데 이거 내장 맞다.
그러니까. 아, 이거 배터리 있어.
아빠 이거 배터리 충전해주세요.
아, 건전지, 건전지.
아,
건전지 찾아봐봐. 아빠 건전지 어디 있는지 몰라.
우와, 낚싯대다.
아, 이거 내 거야.
내 거야.
아니, 이거
아, 이거 오빠 한번 조정해보려고.
안 돼.
아, 진짜. 잼잼.
내 채널.
여기 이거 그 대신 쓰레기 네가 버려.
내 채널 이름을 부르라고.
아니, 여기! 너 이름이 뭐야? 활짝유진이잖아.
아니, 나 루프 19잖아.
너 활짝유진이잖아.
나 루프 19라고.
활짝 활짝 유진이. 활짝 유진이. 여러분들, 저 사람 이름은 이유진입니다.
그냥 버리면.
알겠죠?
아니야. 아들, 저거 봐봐. 좀 해봐봐.
왜요?
건전지 좀 해줘 봐봐.
아, 건전지요? 알겠습니다, 아빠. 어? 유진아, 뭐해? 이거 텐트 설계도는 조금 더 버려야겠다.
아, 이건 아빠 도움이 필요해.
내놔, 내놔, 내놔.
여기 이거 나서 빼야돼. 네, 지금 프린1쎄쓰님이 가져온다고 했습니다. 와우, 호박. 당근, 당근. 너 맛있겠다. 슈루루? 응.
지가 봐도 지가 영상 찍은 건 줄 알았네.
자, 여기에 드라이버가 있을 건데요. 드라이버가 없네요.
자, 국밥 만들어 드릴게요.
그러면은 찾아볼게요.
빨리 오세요.
드라이버 여기 있네. 저 어디 갔어?
여기 창문 밖에 있는 거 아니었어요?
뭐가요?
드라이버 창문 밖에 있는 거 아니었어요?
아, 이거는 저 전용 드라이버예요.
아하. 그럼 저도 쓰면 안 되겠네요.
네, 이거는 이거 전에 그 박스에서 다 쓴 거 모르겠어요.
아니, 지금 알죠?
어, 조그만 건전지네? 조그만 건전지가 있나?
이거 아니.
아니, 이런 큰 건전지가 아니야. 조그만 건전지가 나한테 있네. 어? 하나 있다. 하나 발견. 하나 일단 발견. 작은, 아니야, 오빠 작은 게 없어요.
다 쓴 거 아니야?
있네. 두 개 딱 있네.
아하!
아니네, 여기 다 있네. 여기 작은 거 있네.
<laughs> 아하!
작은 거 요거 새 거다.
역시 프린1쎄쓰님 방은 실험 생명과학 알죠? 여기에 그 방이네요. 완전 대박이군.
여긴 그냥 실험이야, 방.
실험해.
실험하고
실험해! 방. 실험해! 방. 실험해방.
어디 갔냐? 상훈이 전용 드라이버.
여기 아니야?
아,
아, 지금 발가락에 지금 아, 혼자 발가락 있나? 와, 된다, 된다.
잠깐만, 요것도 돼야 되거든? 되네.
이걸로.
여기 근데 이게 아, 미안해.
응. 맞아, 아니면 여기에다 편지 이거 할 수 있어.
맞아, 맞아.
오빠, 근데 고양이들 이거 느끼는데 오빠도.
너도 해봐. 아, 오빠가 해.
<laughs> 아, 오빠 이제 줘. 아, 오빠 주라고. 받고 싶어?
야, 가자, 빨리. 여기.
네?
오빠 지금 배고파서 죽었는데요? 여기!
왜?
지금 너 촬영 중이잖아.
아, 네. 네, 일단 영상을 끝낼게요.
아니, 왜?
나 이거 놀라고.
아니, 하고 있잖아, 지금.
네.
응.
국밥이나 나가게?
응. 바이바이.
사이버그 내려놓고 나도 나가야지.
바이. 안녕히 계세요.